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8월 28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30편 1절에서 131편 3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8월 28일 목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죄책감을 버리고 소망으로. 시편 130편의 시인은 깊은 절망에서 죄를 사유하시는 주님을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131편의 시인은 하나님과 그 품 안에서 누리는 만족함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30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 소리를 들으십니다. 깊은 곳은 구약 성경에서 바다를 언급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시인은 바다 밑바닥에 가라앉은 것 같은 심각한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혼자 깊은 우물에 빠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은 우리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우리 기도를 듣기 위해 가장 깊은 절망까지 따라오십니다.
시편 130편 3절에서 4절 그리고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모든 죄에서 해방하실 수 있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고통이 죄 때문임을 압니다. 동시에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분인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의 당당함이 아닌 죄인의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죄를 지었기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이 용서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죄가 양심을 찌르고 삶을 어둡게 만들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면 그 고통과 어두움에서 우리 모두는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시편 130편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만이 희망이기에 시인은 하나님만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편 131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시를 쓴 다윗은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도 거부가 되는 것도 위대한 업적을 남기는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서 만족하듯이 하나님 품에 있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왕이 되어 위대한 업적을 남겼지만 늘 하나님 품을 추구합니다. 자신이 누리는 하나님 품이 어찌나 만족스러운지 온 이스라엘을 그 품으로 초청합니다. 우리의 욕망은 오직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모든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 품에 안길 때 마음에 시들지 않는 만족과 평화가 깃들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을 얻는 것을 가장 갈망하고 있습니까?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깊은 수렁과 같은 곳에서 울부짖으며 주를 찾는 자들에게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 앞에 더 깊이 주님 앞에 회개하며 무릎 꿇고 나아가 주님만을 경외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 안에 하나님만을 갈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죄와 탐욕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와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빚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